You know I don't play right, right. I put up a good fight. Just give me the word, I, uh-huh. You know I don't play right. You know I don't play right. You know I don't, you know I don't, you know I don't play, play.
오. 아, 진짜로? 아, 이게 진짜 거짓 없죠.
와, 대박이다.
아, 나오죠, 진짜.
안녕하세요, 골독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장타왕이죠, 최종환 프로님의 레슨을 받고 왔습니다. 저는 정말 궁금했거든요. 장타는 어떤 원리로 치는 건가 궁금하잖아요. 그래도 우리나라 제일 멀리 치는 사람인데, 같은 사람인데 누구는 삼백팔십 미터 치고 누구는 이백 미터 치고, 저도 최종환 프로님께 배우면 삼백 미터는 칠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희망을 품고서 찾아뵙습니다. 이번에 최종환 프로님께 장타의 기본이 되는 스윙 메커니즘을 배웠어요. 그런데 이 스윙 메커니즘이 장타의 기본이기도 하지만 골프 스윙의 기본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이 골프채라는 도구를 빠르게 휘두르는 메커니즘을 알려주는 거니까요. 제 한 가지 걱정은 지난 영상에서 오승현 프로님 레슨을 너무 좋아해 주셨는데 어, 메커니즘이 그거하고 다른 거 아니야? 하고 헷갈리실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저는 오늘 영상을 꼭 다 끝까지 보시고 이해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국 이 클럽이 빨라지는 원리가 이해가 되어야 어떤 스윙을 하더라도 빠르게 휘두르실 거예요. 저는 이렇게 연습을 하니까 실질적으로 최종환 프로님의 메커니즘으로 스윙을 해도 볼스가 더 나오고 오승현 프로님의 스윙을 하는데도 볼스가 평균적으로 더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셔서 스윙은 어떻게 해야 빨라지는지, 그리고 장타를 위해 차근차근 어떤 연습을 해야 하는지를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에 레슨 받을 때 마이크가 고장났는지 작동이 잘 안 됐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사긴 했는데 이번 영상 음질이 깨끗하지 않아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레슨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삼백 미터는 진짜 어렵거든요.
어.
아, 그래도 한번 우리는 삼백 미터를 위해서 <laughs> 열심히 한번 해보시죠.
아, 이것까지.
오케이. 자, 진짜 거짓 없이 지금 어, 한 열 몇 개 치셨는데 지금 평균을 보니까 뭐 육십칠, 육십사, 육십육, 육십칠, 육십칠, 육십오, 육십육, 육십육, 육십오, 육십이, 육십오 거의 한 육십육, 육, 육십육인 것 같아요.
육, 네.
이가 트랙맨 기준에서.
네네.
제가 이제 골독님의 스윙을 딱 보면서 느낀 점 제일 큰 거 하나, 경쾌하지 못해요.
네. 아,
그러니까 막 세게 치고 뭐 잘 나가고 뭐 다 떠나서 되게 뭔가 어 약간 꿈에서 우리가 달리기 느리잖아요.
네네.
그런 느낌.
아, 적절한.
그러니까 못 치고 그런 게 아니라 뭔가 뭔가 이렇게 배수관이 막힌 뭔가 하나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직은.
네. 음, 네네.
근데 그래서 그거를 좀 제가 뚫어드리면 조금 더 편하게 좀 거리를 늘릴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래서 한번 제가 잠깐 보겠습니다.
네.
이제 얘기를 하기 앞서서 우리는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막대기를 휘두르는 운동이라서 이 막대기를 내가 어떻게 잘 휘두를 건가가 일단 중점이 봐야 돼요.
음.
그러니까 뭔가 메이킹에서 스윙을 이쁘게 하는 것도 좋지만 정말 힘 관점으로 봤을 때 얘를 어떻게 전달을 잘할지가 일 번이에요. 근데 그게 조금 핵심이에요. 혹시 피니시까지 갈 때 여기에서 어떤 느낌이 들어요?
네.
여기, 여기 임팩 이후에 팔로우스루 하고 이제 피니시 넘어가기 직전에 이 상, 상체 위쪽에서의 느낌이 어떠세요?
어, 딱히 뭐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이게 뭔가 체가 획 돈다는 느낌보다는 좀 더 이렇게 몸이 더 뻗어가지고 좀, 좀 길게 가는 느낌?
네. 아, 근데 사실 뭐 사람마다 너무 다를 수 있어요.
네, 그런 느낌이 좀
제가 뭐 공격하는 게 아니고 내가 멀리 쳐서 이거야 이게 아니고 제가 느꼈을 때는 지금 말씀하신 것 때문에 좀 스윙에 방해가 많이 된다. 즉 헤드 스피드가 더 안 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우리가 이제 골프채를 이제 잡고 있는데 내가 손에 있는 힘이 골프공을 세게 때리는 게 아니잖아요.
네.
내가 잡고 있는 골프채 헤드 끝에 있는 헤드가 공한테 전달이 돼서 이 헤드 스피드로 인해서 공이 빠르게 튀어나가는 건데, 지금 말씀하신 거는 되게 뭔가 몸이 돌면서 손이 쭉 가면서 얘가 좀 빠른다는 느낌을 들었기 때문에 얘는 지금 가볍지 못했던 존재가 된 거예요. 사실 몸이 빨라야 되는 구간은 따로 있고 또 클럽이 가속이 붙어야 되는 구간이 따로 있는, 있는 것처럼 지금 제가 봤을 때 손목의 움직임이 굉장히 힘이 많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좀 부드러운 느낌은 되게 간단한 거예요. 이런 느낌인 거예요. 제가 골든이 한번 팔 이렇게 한번 펴주실래요?
음,
이거 세게 안 때릴 거예요.
네, 네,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서 내가 이거 치는데 이렇게 몸을 붙여서 치는 거랑 되게 비효율적이죠.
음, 네, 네,
손목으로만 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거란 말이에요.
음,
그리고 좀 더 정확하게 칠 수 있어요. 타점을.
음,
내가 이걸 보고 손목으로 톡톡톡 치는 거랑 몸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되게 다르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 봤을 때 아크를 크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음,
오히려 속도를 빠르게 하는 게 더 유리해요.
어,
그리고 나서 내가 이 팔로우를 뻗어주는 구간에서 이 손목을 좀 자연스럽게 잘 써줄 수 있으면 그때 좀 더 아크를 뭔가 키우려고 하는 행위를 하거나 이게 좀 더 유리하실 건데, 지금은 그거 일단 얘를 빠르게 올리는 게 목표예요.
음, 음, 음,
지금 보면 손목을 사용하고 있죠.
네,
이게 일 번이에요. 근데 지금 골독님은 이거를 들려고 오히려 너무 제한시키는 행위를 하고 있어요.
아, 음, 음, 네,
근데 되게 좁아지는 느낌 들죠. 근데 요거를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많은 분들이 사실 뭐 왼손으로 쳐라, 뭐 몸을 돌려서 왼손으로 뿌려라, 뭐 오른손은 뭐 다시 그냥 잡고 있는 역할일 뿐이다 되게 많이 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그냥 지극히 저의 관점인 거예요. 이거는 우리는 골프채랑 이 헤드랑 가장 가까운 부분이 어디죠?
그리고 네.
그렇죠. 그럼 그립 중에서도 오른손이 가장 가까이 있잖아요. 저희가 운전을 할 때도 핸들을 되게 멀리 해놓고 조작하는 것보다 좀 더 가까운 포지션에서 이렇게 핸들링을 해주는 게 좀 더 유리하듯이, 그래서 오른손, 이 손도 오른손에서 최대한 이 무게 중심에서 가까운, 중심에서 가까운 오른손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래서 장갑도 오른손 안 끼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왜냐면 제가 장타 대회를 하면서 오른손 장갑을 껴요. 그럼 되게 둔해져요.
와.
내가 언제 치는지가 잘 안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른손을 연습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건데, 자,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이렇게 어깨 넓이를 좀 더 못하게 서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힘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팔을 붙여놓고 치셔도 괜찮은데, 그냥 힘이 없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잡아 놓으시고요. 여기서 손을 이렇게 대부분 많이 하실 거예요. 똑딱이를 하라고 하면. 근데 이런 움직임보다 내 손목 그냥 제자리 가만히 있고, 이런 움직임으로 그냥 부드럽게 최대한 손목을 쓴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막 잘못 쓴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손목을 제한을 다 풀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서 공을 한번 컨택 해볼게요. 편하게. 되게 그냥 가볍게 공이 맞는 느낌이 들죠.
네. 네.
다시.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진짜 이렇게 하실 거예요. 잘못된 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음.
이거는 손목을 하나도 없어. 오히려 힘만 들어가고 손목을 활성이 안 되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냥 손목을 활성화 다 풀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그냥 다시 되게 지금 소리도 되게 경쾌하게 나죠. 자, 이걸 몇 번 반복을 해주시고요. 양손으로 잡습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오른손에, 최대한 오른손의 느낌을 느끼셔야 돼요. 다시 한번. 최대한 오른손. 그 다음에 또 이 구간이 반복이 됐어요. 이제 하프스윙으로 넘어가세요. 손목도 보셨죠? 순간적으로. 다시 한번 손목. 굉장히 가볍게. 다시. 자, 이렇게만 했으면은 이제 풀스윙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키포인트는 뭐냐면, 풀스윙은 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 백스윙은 좀 많이 크게 하시더라도 치고 나서는 내 왼쪽 어깨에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보시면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한번 쳐보면, 그러면은 내 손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크게 가는 것보다 오히려 지금 헤드에 이게, 이게 헤드의 길을 한번 잘 봐보세요. 이 헤드가 어디로 빠르게 가는지. 어, 저 되게 그냥 가볍게 쳤는데 볼 스피드 오십칠 번 아이언, 칠 번 아이언인데 오십이면은 어, 이렇게 편하게 친 것 치고는 잘 나온 거잖아요.
네.
정말 이걸 잘 다루는 거예요. 내가 왜 거리를 멀리 치냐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어, 뭐야, 나는 이걸 잘 다뤄. 그게 내 전부야. 그래서 나는 샤프트도 약한 거 써. 난 이걸 잘 이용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내용 자체가 내가 힘으로 한다기보다는 정말 얘가 갖고 있는 힘을 전부 다 쓰기 위해서는 지금과 같은 그냥 이 클럽이 떨어졌다가 빨리 낚아채서 올라가는 이 오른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거를 왼손으로 막 오른손으로 양손으로 막 오히려 이렇게 하잖아요.
네.
이거는 좀 되게 제 생각에는 불필요한 행동이다. 그냥 뭐, 뭐 당겨오고 막 다 필요 없고 무릎에서 낮은 구간의 가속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오른손으로 이거 이게 전부인 거예요, 사실 비거리.
음.
그래서 이거를 그냥 편하게 하면은 훨씬 컨택 하죠, 느낌 자체가. 지금 당장 풀스윙을 연습한다기보다 손목이 짧은 부분에서 요것만 좀 빨리 해주세요.
헤드를 빨리 보내는. 아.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돌면은 그냥 피니시가 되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임팩트 바로 피니시 뭐 이런 식으로 가요.
음.
느낌 아시죠?
네.
요것보다는 일 임팩트 이후 과정 팔로스루 돌면 끝인데 많은 분들이 임팩트 으 이 번 끝. 요 과정을 하나 추가해 주시면은 이제 훨씬 더.
이게 정말 골프의 기본 같으면서도 이거를 생각을 못하고 쳤던 것 같아요.
네. 네. 자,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오른손 한 손으로 치기입니다.
네네. 아, 네네네.
<laughs> 자, 한번 쳐보세요. 그냥 여기서 이제 근력이 좀 딸리시는 분들은 그렇죠. 그냥 잡아놓고 편하게 치시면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여기서 나왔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대부분의 분들은 이렇게 할 거다.
아,
왜? 손목을 쓸 줄 모르는 거예요, 얘 혼자.
아,
여기서 몸을 같이 가야지만 이 클럽이 가는 줄 알아요.
네.
그냥 편하게 손목으로만 써도 네, 조금 짧게 잡으시고, 어, 그렇죠.
아,
그렇죠.
아, 아, 네.
오, 너무 잘하셨어요. 그렇죠. 깨달으셨죠.
그렇죠. 되게 어색하죠?
네.
어, 그러면은 조금 힘들 수도 있으니까 이제 여기서 조금만 짧게 잡고 쳐보세요. 편하게 또, 그렇죠. 오, 아마 평소에 느껴보시지 못했던 그런 타격 느낌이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건 아시죠? 골반 아래, 즉 무릎 아래에서 헤드가 이렇게 다닐 때 올라갔다가 이 손목에 이제 내가 장전을 해놨잖아요. 이렇게 장전을 해놨으면 이 장전이 빵야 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 속도가 가장 중요해요. 빵야, 그렇죠. 올라갔다가 빵, 오케이. 이렇게 빵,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아마 하프스윙으로 하시는 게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하프스윙으로 한번 해보실까요? 연습스윙 한번 먼저 해보실까요? 손목을 부드럽게 들었다가 오른손으로 탕 탕. 그렇지. 오, 좋아요. 하나, 둘, 탁. 오케이. 오, 느낌 좋아요. 조금 더 세게 치셔야 돼요, 그거보다. 어,
어, 오, 네네.
되게 샤프하죠, 느낌.
어,
그, 지금 느낀 게 그거예요. 이거 아니고,
네. 아,
그냥 되게 슉! 이 느낌이에요.
네, 네. 어, 근데 또 맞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어, 근데 이게 뭔가 지금 이, 딱 여기까지만 했는데 뭔가 희망이 생기는 게, 그러니까 장타, 장타라는 게 정말 어떻게든 세게 때리려고 막 이런 것만 했는데, 뭔가 장타를 기초부터 배운다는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억지로 만들면 안 돼요. 근데 보면은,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얘도 헤드가 그래도 한 이삼백 그램 할 거 아니에요, 이 친구가.
네.
근데 이 친구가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는 걸 그냥 가볍게 내가 걷어 올리는 이 느낌이어야 되는데, 내가 이거를 갖다가 일부러 위치 이동을 시키는 느낌으로, 이거는 절대 안 되고, 떨어지는 걸 내가 다시 중력을 받아 올려서 스피드로 변환 탁 시켜서 접어 올리는.
손목을 옆으로.
오케이, 오.
아, 근데 엄청 가볍게 느껴지는.
어, 실제로 제가 한번 영상 보실래요? 그냥 치고 나서 이렇게 넘어가는 팔로우가 되게 가볍죠?
네.
어, 되게 이게 경쾌한 거예요. 이게 경쾌한.
아, 오히려 작, 작은 게 더 뭔가 경쾌한 느낌이고, 풀려고 막.
아, 근데 이제 이거를 해놓고 커지면서도 할 수 있는 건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죠. 스텝이 다 이렇게 있어야 돼요. 지금은 멀리 보내는 것보다 일단 헤드를 빠르게 가는 게 일 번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케이, good.
어, 근데 이게 약간 좀 힘을 덜 써도 어, 우선 풀스윙하고
네. 지금 그 말이 굉장히 좋은 게, 제가 항상 레슨 드리면서 이제 보람을 좀 느끼는 순간이 뭐냐, 어? 이렇게 말해야 돼요.
아,
어? 그 말 자체가 일단은 느꼈다는 거죠, 뭔가를.
네.
근데 이게 많은 분들은 집에서 그냥 해보세요. 오른손으로 이렇게 해보세요. 아마 좀 다를 거예요.
음,
그리고 좀 듣기 보람찬 말들이 어, 편해요.
음, 음,
어, 근데 멀리 가요. 어, 힘 안 줬는데 왜 이렇게 더 멀리 가요? 이런 말들을 듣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자, 풀스윙으로 뭐 해보실까요? 느낌 어떠세요?
하나
네. 근데 피니쉬는 안 가셔도 괜찮아요.
네.
여기서 그냥 저, 아, 여기서 그냥 빠르게 잡아 올리세요.
아, 아까 말씀하신 거. 아,
그렇죠.
어, 이게 더 빠른 것 같아. 좀 친 거보다.
네, 그, 그것만 한번 해보세요. 피니쉬는 그 다음에 갈 수 있어요.
오, 어,
어. 너무. 아까 풀스윙 쳤던 거랑 거의 차이가 없이 지금 헤드가 이동하는 걸 보면은 엄청 빠르죠.
네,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회전이 들어가주면서 스피드가 더 증가하는 거죠, 지금. 쓰고 증가까지. 그래서 이게 이때 더 조금씩 커지면서 갈 수 있는 거예요. 이 느낌 살려서 한번 이제 풀스윙 해보실래요? 네. 근데 지금 이거는 결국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몸의 감속이라는 걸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근데 뭐 몸의 감속이 될 수도 있고 손의 감속이 될 수 있고 뭐 때로는 헤드의 가속이라고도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린 지금 그 세 개를 다 하고 거예요. 내가 이걸 헤드를 빨리 보내기 위해서 손의 감속이 생기고 몸의 감속이 생기는 거예요, 결국. 그럼 결국 뭐죠? 몸이 반응을 했다는 그거예요. 그런 느낌으로 지금 풀스윙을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오, 오,
나오죠? 아, 진짜로? 아, 이게 진짜 거짓 없죠?
와, 대박이다.
아, 나오죠, 진짜.
어, 근데 지금 딱 그 생각이 좀 전에 연습했던 거, 그것만 딱 생각하고서 이 몸 안에서 좀 빨리 보내주려고만 했거든.
네. 아, 어.
아,
그냥 부드러운, 부드러움 속에서 강함을 나올 수 있게끔 해줘야 돼서 손의 힘이 오히려 빠져야 돼요. 그래야 좀 더 올바른 가속을 낼 수 있어요. 그래야지만 내가 부드러운 압력을 지내야지만 헤드한테 온전히 힘을 보낼 수 있는 거예요. 어, 좀 잘 맞은 것 같은데. 네.
아,
어, 근데 엄청 저, 제가 느낄 때는 좀 작거든요. 좀 느낌이.
아유, 그렇죠.
전체적인 스윙이 작아 보이는데, 어, 근데 실제로 치는 거 보면은,
그러니까 실제로 따졌을 때 내가 멀리 느꼈던 거는 내 손이 먼 거지 뭔가 헤드한테 그 힘이 끝까지 가진 않았어요.
아,
근데 오히려 내가 작았을 때는 효과적으로 내가 헤드를 더 멀리 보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더 이해가 편하실 거예요.
아,
아, 이제 드라이버 칠 시간이 다 왔죠.
아, 네네.
<laughs>
지금 영상을 보시면 칠 번 아이언 볼 스피드가 오십삼이 나왔어요. 전 골프 한 오 년 정도 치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숫자거든요. 그리고 제 클럽은 클래식 로프트로 막 뭐 브이 삼백, 뭐 티 이백, 뭐 피 칠구공 이런 채들보다도 로프트가 더 누워져 있어서 한 클럽 더 적게 나가신다고 보면 됩니다. 뭐 스트롱 로프트, 클래식 로프트 어느 채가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그런 부분이 아니고, 그만큼 제가 클래식 로프트로 아이언을 바꾼 뒤에는 본 적이 없었던 그런 칠 번 볼 스피드라는 거죠. 그것도 힘을 더 적게 쓰면서 말이죠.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여기 연습들을 하나하나 따라 하시면 좋겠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걸 아셨으면 합니다. 바로 몸보다는 손이 빠르고 손보다는 헤드가 더 빨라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골프 스피드 내는 거에서 제일 중요한데, 이걸 못해서 드라이버가 이백 미터도 안 나가고 칠 번 백사십도 안 나가는 겁니다. 오늘 프로님이 알려주신 이 드릴은 헤드가 가장 빨라야 한다는 스윙 원칙을 알려주신 부분이에요. 전 오늘 이걸 배우고 정말로 삼백 미터에 대한 희망을 품게 됐습니다. 스윙을 할 때 절대 힘으로 이 클럽을 잡으면 안 돼요. 손목에 힘이, 손목에 힘이 들어가는 순간 이 헤드에, 헤드가 알아서 빠르게 빠르게 가는데 이 스피드에 브레이크를 거는 거고요. 이 팔과 손에 분절이 없이 거의 몸으로만 도는 순간 헤드 스피드는 하나도 안 날 거예요. 오승현 프로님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오승현 프로님도 백스윙이나 다운스윙 때 팔을 이렇게 좀 펴서 내려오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만약 따라 하셨다가 스피드가 더 안 나는 경험을 하신 분들은 정말 팔을 이렇게 쭉 펴서 힘이 들어간 채로 이렇게 내려온 걸 거예요. 오승현 프로님 스윙 자체도 최종환 프로님이 말씀하신 이 팔의 분절과 손목을 쓸 줄 아는 상태에서 팔을 뻗어 내려오더라도 팔은 펴도 이렇게 손목은 부드러워서 자동으로 채찍처럼 쳐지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오늘 최종환 프로님께서 알려주신 이 드릴을 꼭 소화하고 스윙 원리, 헤드가 빨라지는 원리를 이해하셔야 합니다. 최종환 프로님이 하기원 프로님께 알려주신 쌀보리 타법이라고 있는데 다음 레슨 때 한 단계 한 단계 더 자세히 레슨 바꿔서 알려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오늘 배웠던 장타 레슨을 그리고 드라이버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용이 뭔지 궁금하고 프로님의 모든 코멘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